예, 지금까지 한 40, 50분 찍었는데 녹음이 안 됐습니다. 그 목이 많이 아픕니다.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자, 오늘은 이 들판에 나오는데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거창이죠. 거창 위천면인데 이 서덕입니다. 서덕. 예, 우리가 그 방향할 때 서쪽입니다. 덕은 덕덕자죠. 서쪽에 덕이 있다, 아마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쪽에 한번 비춰보시죠. 돌아갈 때는 천천히 돌아가야 됩니다. 예, 저 위가 이제 서덕공원입니다. 그리고 산이 저 위에 보이시죠? 위로 한번 올려보시죠. 쭉. 산이 아주 멋있죠? 네, 자, 이쪽으로 천천히 돌릴 때 천천히. 완전 아마추어입니다, 지금 보니까. <laughs> 뭐 프로그래밍하고 이런 거는 잘 하시더만 이 촬영은 영 <laughs> 젬병이네요. 자, 이 왜냐하면은 다른 분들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돌릴 때 이 전화기라든지 TV 보시면 빨리 돌리면은 이게 눈이 엄청 피로합니다. 문제가 있죠. 천천히 이 속도로 가져야 됩니다. 자, 이건 농담이고. 자, 지금 우리가 서덕 들판에 나와 있는데 지금 시기가 어느 시기냐면 여기 보시면, 예, 완전히 이제 가까이 와 보세요. 출수를 전부 다 했죠. 요 아래 보시면 이 작은 애들도 다 이 이삭이 폈죠, 그죠? 예, 이삭이 나왔습니다. 이걸 출수라고 하는데 이제 출수가 다 됐다. 이것을 이제 수정기라 하죠. 그리고 여기 하얀 게 뭐냐면 수술입니다. 요게 이제 소위 꽃밥이죠. 꽃밥이 터져서 암술을 이제 주두에 앉는 걸 수분이라고, 화분관액을 타고 들어가서 이제 배와 배유하고 만들어지는 그 부분을 이제 우리가 수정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삭이. 얘 보시면, 자, 얘가 이삭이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하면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만들어져서 요렇게 요렇게 자라 올라간 겁니다. 요게 30일 전에는 여기서 거의 돋보기로 보면 보일까 말까 하는 정도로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그랬던 것이 이렇게 자라 올라갔죠. 그럼 잎은 지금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우리가 잎이라고 하면 보통 형태적으로 요걸 잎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잎은 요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요걸 둘러싸고 있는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요걸 이제 잎집이라고 하죠. 이 칼집 하듯이. 그래서 요걸 leaf, 전체 잎이라고 하는 leaf, LEAF, leaf이라고 하는데, 요것을 잎몸, 우리말로 하면 엽신이라고도 하죠, 한자어로. 그 다음에 요것을 잎집, 소위 칼집, 그러니까 leaf blade, BLAD, leaf blade라고 하고, 요것을 leaf sheath라고 합니다. sheath라고 하고, 피는 뭐가 여기 옆에 이제 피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왔는데, 피하고 여기 벼하고 보시면 요 부분에 엽신이 이 몸이 나오는데 뭔가 하얗게 나오죠. 요게 이제 혀입니다. 이 펴, Ligule, Ligule, ligule이라고 하죠. 요게 없습니다. 피는. 또 뭐가 없느냐, 이게 잎이 축 처지지 않습니까? 엽신이. 그 뭐가 잡아주느냐, 요게 있는 엽이라고 있는데 여기 지금 태화가 되는 요 있죠. 요 보입니까? 잘 안 보일 건데 요렇게 감싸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요게 이제 엽이, 잎의 귀 이렇게 말합니다. 요게 잡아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안 처지는 겁니다. 그러면 엽설, 혀는 왜 존재하는가? 여기 이제 물방울이라든지 조그만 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 못 들어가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벼하고 피하고의 차이는 이삭도 차이 나고 키도 차이 나고 하지만 잎이, 잎혀와 잎귀가 피에는 없다. 이것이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죠. 같은 이제 벼과입니다. 화본과임에도 불구하고 요 차이 때문에 그렇다. 여기 앞에 피 한번 비춰보시죠. 이 논에 지금 피가 있지 않습니까? 예, 저게 이제 일명 솟아있는 게 피대가리입니다. 피대가리. <laughs> 자, 피하고 배아의 차이점 설명드렸습니다. 자, 끊고 다음으로 갑시다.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생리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leaf color chart인데 국제미장연구소 1위에서 만들어진 거죠. International Rice Research Institute, 국제미장연구소입니다. 여기서 만든 건데, 요게 뭘 하는 거냐면 전체 잎의 색깔을 측정하는 거죠. 몇 정도 보이시죠? 6 정도 보이죠? 예, 잎은 한 6 정도 보입니다. 그러면 6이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 여기에 이제 single leaf라는 것은 잎 하나의 질소 함량을 말하고, 전체 이 필드 전체는 이제 3.0이라고 하는 질소 함량인데, 요거 3.0%의 질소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 잎 특히 이제 잎이 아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지만 여기 엽신, 이 몸에서 90%의 광합성을 하고 잎집은 한 7, 8%, 뭐 9% 많아야 그렇게밖에 광합성을 못 합니다. 거의 이 엽신에서 광합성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빨주노초, 파남보, 가시광선 중에서 빨강색 그리고 청색, 요건 비춰보시죠. 블루색, 요 꽃색 있죠. 요 두 색깔만이 광합성에 이용됩니다. 나머지 이제 색깔들은 광합성에 이용 못 되죠. 그럼 초록색은 빨주노초 파남보 있는데 광합성 이용 못 됩니다. 못 되니까 우리 눈에 요게 반사되거나 투과가 되어서 잎이 초록으로 보이는 겁니다. 요걸 생리적으로 꼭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국 이제 잎이 이렇게 시든다 또는 말라간다 하는 것은 뭐냐면, 요걸 잎의 녹색, 초록색을 구성하는 것이 클로로필, 소위 엽록소인데 바깥에 전부 질소가 있습니다. 요게 질소가 4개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Mg 마그네슘이 있죠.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결핍하면은 엽색이 이렇게 변해질 수가 있습니다. 생리적으로. 또 어떤 경우냐 하면은 병이 든 경우, 도열병이라든지 아니면 충원, 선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나방들, 류들이 흡접을 해서 그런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꼭 생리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최종 수확할 때좀 이 질소는 얼마냐 보시면, 수확할 때는 요 줄기입니다. 줄기 전체에 0.8에서 1% 밖에 질소가 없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냐, 한 2.5에서 3% 정도 있거든요. 이게 어디로 가느냐, 전부 요 이삭으로 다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현미를 구성하는 성분의 질소가 단백질이 많은 이유가 거기 있다 하는 데까지 설명드립니다. 비가 와서.
자, 조금 전에 비가 소나기가 내리더만 금세 3분 내리더만 멈췄습니다. 지금 이제 작황으로 봐서는 수량은 상당히 많이란 표현보다는 적당히 생산될 것 같습니다. 제가 수량을 예측하라면 바로 예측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예측이 가능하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이제 전체 우리는 향후에 이제 일장하고 일사량이 이제 결정하겠죠. 하지만 정상적인 경우라고 본다면 지금 이제 재식 밀도로 보면은 30, 20 정도거든요. 30, 20 정도면 그러니까 이제 제곱미터당 몇 포기가 심겼느냐, 그리고 이제 한 포기당 이삭수가 몇 개냐, 이삭당 알맹이 수가 몇 개냐 보면은 전체적으로 쌀로 환산하면 도정률을 70, 한 3% 정도로 예상했을 때, 그러면은 거의 이제 490에서 500kg는 될 것 같습니다. 쌀로 환산하면은. 자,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저희들이 왔을 때보다 지금 이제 출수가 아주 다 되었습니다. 다 되어 버리고, 아주 이제 논의 그 상태도 지난번보다 훨씬 이제 양호하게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피 대가리하고 저 이종은 좀 잘라 주십사 부탁을 드렸더만 바로 자르셨네요. 피 대가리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피는 화본과 특징이다. 어이야, 학 봐라. 야, 예쁘게 우아하게 날아가네요. 학구말. 그래서 피는 같은 화본과이지만 이게 이제 놔두면은 금방 번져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꼭 주의를 해 주시기 바라고, 피는 최대한 이 발생을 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중간낙수를 제대로 잘 하셔가지고 지금 논바닥이 좀 갈라져 있습니다. 아주 이제 잘하신 거고, 저희들이 오늘 우리 저 이 교수님과 어제까지 이제 결과치를 보고 해보니까 중간낙수 2주, 그러니까 중간 물떼기 2주 한 것이 전체 메탄 발생량의 이제 한 40% 정도를 저감을 시켰고, 발생량을. 그리고 4주간 중간낙수를 하니까 거의 최대 60%까지 메탄 발생량을 저감시켰다고 저희들이 이제 집계를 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게 이제 확산이 되면 우리가 IPCC 이제 등록할 때도 그렇지만 실제 벼 농사, 벼 재배를 통해서는 이제 메탄 발생은 문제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추가로 이제 공익적 기능, 벼가 또 이산화탄소를 포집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벼는 우리나라 전역에 이제 재배가 꼭 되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서덕 들판입니다. 위에서 이제 아래쪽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아래쪽에서 저 위로 이제 바라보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보시면 이제 완전히 이제 등숙이 스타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등숙이 스타트 된 걸 어떻게 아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이 출수, 그러니까 요 이삭이 잎집을 뚫고 이제 나오면서 이제 하얀 거 있죠. 하얀 게 저게 이제 뭐냐면은 보이시죠? 하얀 게 꽃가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술이죠. 수술 꽃밥이 터져서 이제 결국은 화분의 주두에 앉아서 화분 관액을 타고 들어가서 암술과 수술이 이제 교합을 하는 거죠. 그걸 우리가 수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씨눈인 배와 그리고 우리가 쌀밥으로 주로 먹는 그 도정했을 때 그 씨눈이 그리고 호분층이 제거된 배가 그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래서 광합성이 얼만큼 중요하고 우리가 후반기 생육을 위해서 그 중간 낙수, 중간 물떼기가 얼마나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 지금 작황을 보면은 거의 이제 요 잎이 여러 개가 있지만, 잎이 이제 여러 개가 있지만 맨 위에 하늘로 보고 있는 것이 이제 지엽이라고 하고, 그 아래 순으로 제1엽, 제2엽, 제3엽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실제 이제 제3엽은 광합성이 좀 못합니다. 옆으로 축 처진 거 있죠. 보이시죠? 저거. 저런 애들은 실제 이제 광합성에 거의 이용되지 못한다. 그리고 지엽과 제1, 제2 본엽이 거의 광합성을 한다. 그렇게 봤을 때 이것들이 저렇게 이제 밑으로 쭉 이렇게 늘어져 있죠. 늘어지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거 말고 위에 하늘을 향해서 곧추 서 있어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비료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양분이죠. 규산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영양 성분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우리가 지금 하듯이 여기 중간 물떼기, 그리고 또 뭡니까? 예, 얕게 걸리게 지금 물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만 실천해 주시면 이게 후반기 생육이 아주 좋다 하는 말씀을 추가로 드립니다. 전체적인 필지는 이렇게
예, 이제 잘 보이십니까? 전체적인 필지는 이렇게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105헥타르 중에 100.5헥타르가 그때 이제 물관리 시범지구로 선정이 되어서 실천을 100% 진행을 하고 계시니까 아주 이제 모양새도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병해충 발생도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IPM이라는 말을 쓰는데 요즘 IPM, INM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종합적 병해충 관리라는 뜻인데 병이 뭐 조금 발생했다고 약을 치는 것이 아니고 Integrated Pest Managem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는 종합적으로 예찰, 진단을 하고 그리고 병 발생이 이 정도면은 야, 약을 치야 되겠다. 아니면 치지 말아야 되겠다. 어떻게 치야 되겠다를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요런 게 이제 제대로 실천돼 주고, 그리고 INM도 마찬가지입니다. Integrated Nutrient Management, 종합적 양분 관리죠. 이것도 비료 성분이 뭐 조금 부족하다 해서 그냥 비료를 주는 것이 아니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아까 leaf color chart 엽록소 측정기를 제가 보여드렸죠. 이런 것을 잘 활용해서 하셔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예, 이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찍어봅니다. 그러니까 leaf color chart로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 있죠. Leaf color chart로 보니까 여기 한 거의 5, 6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아마 전체적으로 이삭 그러면 다 하셨기 때문에 추가로 굳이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이고, 그 이제 5 이하, 그러니까 5 중에서도 약간 얕은 얕은 5 정도면은 알거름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희들이 보면은 그 6 정도에 가깝습니다. 지금 6 정도에 가깝기 때문에 알거름은 안 하셔도 되고, 지난주에 저희들이 이제 알려드린 대로 만약에 이제 5 정도였다 하시면 꼭 추비를 알거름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배를 보니까 야, 세력이 여기 한번 비춰보시죠. 밑에 좀 근접 촬영을 해서 줄기야 아주 스트롱하게 잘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저 정도면은 뭐 태풍이 아무리 와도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자, 원래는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자, 근접 촬영 하시고 상당히 생육이 괜찮다, 작황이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비가 <laughs> 계속된다니까 조금 이게 좀.
조금 이제 걱정이 되긴 합니다. 어쨌든 이 추석이 원래는 9월 30일인가 뭐 그렇죠. 그 전에 이제 조생종들은 수확을 다 합니다. 다 해서 출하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또 새로운 그 쌀들이 햅쌀이 나오게 되겠지만, 통상적으로 우리 중만생종은 추석 이후에 10월달에 수확을 하다 보니까 좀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드릴 수 있는 것은 조생종이 조금 리스크, 위험성은 좀 많이 있습니다. 있지만 조생종을 많이 심는 것은 좀 그렇고, 전국토 우리 이제 논으로 봤을 때 지금 한 75만 헥타르 정도의 벼를 재배하지 않습니까? 거의 이제 한 5만 헥타르 정도, 에서 10만 헥타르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우리가 이제 밥맛이 가장 없을 때가 이제 6월 달부터 밥맛이 없어지기 시작하죠. 물론 RPC가 제대로 된데, 그리고 저온창고 시설이 제대로 된데, 그리고 갓 지은 쌀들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밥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실제 조금 이제 그 저온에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갓 지은 쌀이 밥맛이 가장 좋거든요. 갓 지은 쌀 중에서도 햅쌀이 가장 밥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조생종을 조금 더 이제 재배 면적을 조금 더 조금만 확대를 해서 우리 그 소비자분들, 그리고 특히 이제 젊은 층들이 요즘 이제 메뉴를 많이 먹는데, 메뉴보다는 수입산 메뉴는 그 위에도 별로 거시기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쌀 소비 촉진을 위해서라도 맛있는 쌀, 아주 최고의 쌀을 우리 소비자분들, 특히 젊은 층들에게 이제 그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대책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는 피가 엄청 심하네.
말씀드리고, 그 한 번 안 잡으니까 계속 저렇게 가버리는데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밥맛을 좋게 하는 거 여기까지 촬영 마치시고 그러면 이제 그 식당업을 하신다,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이 밥맛을 좋게 하시려고 하면은 조금 전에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하시냐면, 햅쌀이 가장 중요하고 갓 지은 쌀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가장 핵심이죠. 건강상으로 보면은 씨눈이 전체 벼 쌀의 66%가 있습니다. 그래서 갓 지은 쌀 중에서 이제 발화를 안 시키더라도 일단은 씨눈 쌀이 가장 영양적으로 보면 우수하고, 그 다음에 조금 밥맛이 이제 없으니까 좀 거시기 한데, 이 발아현미 있지 않습니까? 발아현미가 상당히 건강상으로는 특히 이제 당뇨 환자분들한테는 최고로 좋습니다. 그런데 건강한 분들은 <laughs> 안 드시려고 하죠. 그래서 그 맛을 높이는 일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밥맛을 좋게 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햅쌀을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햅쌀이지만 햅쌀이 약간 너무 이제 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서시, 소위 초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찰기가 있으면서 약간 씹히는 맛도 있고 약간 잘 분해되는 부분이 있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햅쌀 칠 때 그 묵은 쌀 3 정도로 해서 초밥, 식은 밥 만드실 때 해 드시면 가장 밥맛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 추가해서 이제 쌀겨 있지 않습니까? 쌀겨, 씨눈 있죠. 요 부분을 이제 착유를 합니다. 기름을 짠다는 거죠. 기름을 짜고 그 기름을 한 스푼만 밥 하실 때 보통 뭐 7인분, 8인분 정도 기준으로 해서 한 스푼만 딱 넣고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스푼이 티스푼이 한 스푼입니다. 숟가락에 한 스푼은 양이 많죠. 근데 이제 식당업을 하시는 분들 한 30인분, 40인분 하시는 경우에는 그 숟가락, 이런 밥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은 향도 좋고 아주 윤택이 나고 밥맛이 아주 좋습니다. 물론 호불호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밥맛을, 그러니까 식당 요식업을 통해서 내가 대박을 터뜨리겠다, 쌀을 통해서 하시겠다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을 꼭 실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품종입니다. 그러니까 품종은 뭐 지금 우리가 정부에서 장려하는 품종들은 전부 밥맛이 좋습니다. 그 일본에 가시면 이제 소위 독구이라고 있죠. 단골 손님. 단골 손님들은 계속 단골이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그 맛을 계속 유지를 하거든요. 우리도 한 50년, 80년 된 그 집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요식업. 어떤 데는 제가 보니까 뭐 90년 된 데도 있던데, 이런 분들은 왜 지속적으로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느냐 하면은 이게 신선한 쌀, 또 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하실 때 바로 찌어서 바로 밥을 해서 드셔야 이게 밥맛이 좋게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입맛이 좋으면은 반찬은 솔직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김치가 최고입니다. 김치 깍두기라든지 이 배추김치 깍두기, 요 기본 그 주 재료, 주 메뉴만 잘 활용을 하시면은 나머지 사이드는 그냥 따라갑니다. 솔직히 그렇거든요. 밥맛 좋다는 곳을 선택한다, 반찬이 좋은 곳을 선택한다라고 봤을 때 나이가 40 넘으신 분들은 전부 밥이 80% 우선권이 있습니다. 반찬은 다음이죠. 반찬은 뭐 거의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실제 그 밥맛을 그만큼 중요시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요식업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이제 서시 쪽을 많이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서시 쪽은 그 기술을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식은 밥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아까 품종, 제가 이제 단골 손님 말씀을 드렸는데, 이 농사 지으시는 분, 농민분들하고 특별히 계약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그냥 통상적으로 재배를 하시면 이제 수량을 좀 높이기 위해서 질소를 좀 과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왜냐하면 수량이 적게 나면 <laughs> 수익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질소 비료를 시바르 300평당 기준으로 해서 무조건 4kg 이내, 뭐 많아야 5kg, 그러니까 질액 질소도 중요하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5kg 이내에 질소 시용을 하면 밥맛이 아주 좋습니다. 요것만 꼭 실천해 주시면 되는데, 그 통상적으로 이제 농가에서는 7kg, 10kg 정도까지 하시거든요. 그러면 일부 밥맛이 조금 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쌀을 만드시려고 하면 쌀 품종 농촌진흥청에서 고시한 최고 밥맛 쌀 다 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셔도 되고, 이런 것들 중에서 내가 정말로 내 고향이다, 친한 사람, 믿을 만한 분이 에게 이제 돈을 조금 더 주시더라도 이 질소, 질비료 시용을 절반으로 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시면 그 밥맛이 아주 정말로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요식업에서 성공하기가 1차적으로 안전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은 서덕들녘 전체를 찍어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그 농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이제 쌀을 가지고 요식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재배하는 것, 그리고 친환경 약재, 그 비료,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이제 실제 쌀 그 품질과 수량을 결정하는 거의 70%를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저희들이 시범적으로 오늘 제가 스프레이 기간이 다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